안녕하세요, 지. 저희가 뭐 하기로 했었죠?
다리우스 1대1이요.
다리우스 가르쳐주기죠. 자, 일단 핸디캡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Come on, baby. You're the fucking.
이렇게요.
님은 제 유튜브에서 욕하잖아요. 편집할 때 님 욕소리 가려내냐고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laughs> 제 진짜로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4렙이죠. 네, 검을 먹습니다, 저는. 예, 이러면 4렙인데 어떻게 이겨. 전멸? 이 전멸은 나중에 갚을 것입니다. 어떻게요? 또 이렇게요.
왜 안 맞았어요?
이게 아닌데?
Come on.
아니, 당황하셨어요? 이렇게 5stack을 최대한 빨리 쌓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러면 갚았죠? 미친놈 음식 들기 한 번 더 갑니다.
오스텍 어떻게 빨리 쌓아요?
그냥 이 강으로 익히는 겁니다. 6렙? 6렙은 좀 사려야 돼요. 자, 7렙. 괜찮아요. 6렙 대 7렙 아무것도 아닙니다. 5렙 대 6렙이 좀 위태로운 거지. 보셨죠? 유치아까지 빼버렸죠? 쉔이 오는 거죠? 쉔 오면 어떡하는 거죠? 넌 꺼져, 이 새끼야.
세나 이겨! 와, 이거. 못 죽였다.
자, 보셨죠?
님이 더 레벨 높아지.
제가 말했죠? 미친놈식 들기 한다고. 이걸 보고 뭐라고 하죠? 맞습니다. 킬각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미친놈처럼 그냥 달려가면 됩니다.
처음 하는 사람들 양악해서 되겠는가?
<laughs> 아니, 알려주는 거잖아. 이거 딱 라인전에서 솔킬을 따기 시작을 했으면은 그냥
베이가 대 베이가.
베이가 대 베이가나 봅시다.
베이가 대 베이가. 어?
응.
어?
<laughs>
병신. 늦어. 그래서 많이 쳐맞는 듯. 잘 걸었다.
이렇게 일부러 앞으로 가주시면은 쫄아서 튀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어차피 덤벼들면 이렇게 5stack 쌓아주시면 돼요. 아, 이거 일부러 주고 준 거다, 솔직히.
아, 오케이. 난 왜 5stack을 빨리 못 찍냐? 스킬도 5stack으로 표함.
예. 이 아이템 빼고 다 됨. 자, 이렇게 동급일 때, 맞아, 이렇게 선시비를 걸어야 되거든? 맞아, 그렇게 5stack 하면 빼면 돼, 상대하는 거든. 와, 5stack 아니네?
어? 아, 으아.
이거 승전보 때문에 살아요.
어우, 씨. 아, 깝이네. 아.
아, 예. 이래서 승전보를 듣는 겁니다, 다리우스 유저가.
유튜브가 많이 뽑고 있네요.
<laughs>
어, 베이가 대 베이가.
어, 어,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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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그베이가 이기고 있다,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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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응, 그거 내 베이가야. 잘하고.
자, 발걸음 분쇄기를 들고 있을 때 이기는 방법. 자, 이 미친놈식 딜교가 다리우스한테 유용해요. 자, 유치아 키고, 이렇게. 약간 이속 관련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빡쳐서 안 할게요.
<laughs>